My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 비밀스런 문을 열면 마법 같은 일이 널 기다려. My brand new day. 매일 원했던 꿈들이 널 따라올 거야. 한번 믿어봐. 따라와 lesson one 고민돼도 넘기고 lesson two 힘이 들 때도 느껴봐 널 빛나는 걸 바로 오늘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baby. 꿈꾸는 거야 새로운 너를 찾아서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very baby 행복을 찾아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이제 출발선 앞에 섰습니다. 스타트를 잘해야 할 텐데요.
우와.
지금까지 고된 훈련을 견뎌온 이은희 선수. 네, 출발 자세 좋습니다. 자, 드디어 뛰었습니다.
우와.
아, 네, 착지까지 완벽합니다. 멋진 점프를 보여줬습니다.
성공이야! 정말 대단해! 금메달 따면 좋을 텐데. 어? 어?
연희야, Hi 리루.
린! Hi 리루. 무슨 일이야?
연희야, 나랑 리루 스포츠 하지 않을래?
리루 스포츠?
사 년에 한 번 열리는 리틀 페어리루의 스포츠 대회인데 엄청 재미있대.
스포츠 대회라고? 자신은 없지만 해보고 싶은데.
그럼 지금 바로 리틀 페어리루로 오세요.
어? 페어리루 마스터.
페어리루들과 함께 리루 스포츠를 즐겨봐요.
<laughs> 네. 리루리루 페어리루. 골드 비즈리스트를 향해서!
그럼 리루 스포츠에 대해 설명하겠어요냐? 리루 스포츠는 리틀 페어리루의 겨울 스포츠 대회였냐? 리루리루 페어리루!
와, 호퍼 선생님이다. 페어리루 마지 정말 예쁘시다. 페어리루 마스터도 멋지신데.
각각의 경기에서 우승을 차지한 페어리루에겐 그 영광과 명예를 영원히 기리기 위해서 골드비즈를 수여한답니다. 냥.
와, 정말 예쁘다. 좋아, 골드비즈는 내 차지야.
여러분, 스포츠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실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건 우리 리틀 페어리루의 봄을 불러오는 거랍니다. 리루리루 페어리루, 사계절의 시계여, 나타나라!
어, 이건 대체 무슨 일이지? 어, 저건...
이건 리틀 페어리루의 사계절을 알려주는 시계예요. 우리 리틀 페어리루의 겨울은 아주 추운 편이죠. 그래서 겨울이 되면 시계가 얼어버린답니다.
이 시계를 해마다 레전드 페어리루들이 마법으로 녹여서 봄을 향해 시간이 흐르게 한답니다. 하지만 리루 스포츠가 열리는 해엔 여러분이 시계를 녹여야 해요.
저희가요?
좋았어, 모두 나만 믿어. 리루리루 페어리루! 리루리루 페어리루! 음, 꿈쩍도 안 하네.
페어리루 마법으로는 안 돼요, 냥.
네?
스포츠를 향한 열정으로 녹여야 해요.
와, 그런 거였구나.
그렇구나.
여러분이 정정당당하게 스포츠 경기를 즐기면 얼어있는 시계가 녹아서 시간이 흐르고 다시 봄이 찾아오게 될 거예요.
모두의 힘으로 리틀 페어리루의 봄을 불러올 수 있겠죠?
네! 봄을 불러오는데 힘을 합칠 수 있다니 정말 멋있다.
응, 그러게.
자, 그럼 이제 경기장을 만들까요? 리루리루 페어리루, 리루 스포츠 경기장이여, 나타나라!
여러분, 그럼 리루 스포츠 대회까지 모두 열심히 연습해주세요, 냥.
네!
우리 스노보드에 도전하자!
난 피겨 스케이팅에 나가야지.
연희야, 넌 뭘 하고 싶어?
글쎄, 음, 난 겨울 스포츠란 건 해본 적이 없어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어?
어? 어?
정말 한 번도 없어?
음, 비큐마루에선 항상 견학만 했었거든.
어, 그렇구나. 그럼 여러 가지 다 해보고 제일 좋은 걸 고르면 되겠다.
<laughs> 음, 그럴게.
예! 골드비즈는 우리가 받고 말 거야! 간다!
우와, 빠르다.
좋았어. 연희야, 간다.
응. 하나, 둘. 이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다른 것도 해보자. 어?
어?
여긴?
여긴 눈사람 씨름을 하는 경기장이야.
<laughs> 눈사람으로 씨름을? 재밌겠다. 연희야, 우리도 해보자. 응.
이렇게 하면 돼. 리루리루 페어리루.
리루리루 페어리루. 난 마법의 거울로 리루리루 페어리루. 눈사람을 씨름 선수로 변신시켜라 리루.
자, 그럼 양 팀의 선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홍사빠 눈사람 링연이 팀, 청사빠 눈사람 올리브 골룸이 팀입니다. 음. 자, 준비하시고 리루리루 경기 시작!
눈사람아, 지면 안 돼!
눈사람 파이팅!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홍사빠 눈사람 승리! 후후!
와, 이겼다! 이건 스키 점프대 같은데? 진짜 높다. 근데 여기 있으니까 위쪽이 하나도 안 보이네.
린, 연희야! 위험하니까 거기서 물러나!
어... 빨리! 미안해.
Ready, go!
예!
굉장하다. 멋있어.
날개로 나는 것보다 더 빨라.
꼭 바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야.
아, 나도 이거 꼭 해보고 싶어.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가?
나랑 레이니가 가르쳐줄게.
어? 아, 아, 나랑 네가?
연희는 겨울 스포츠를 해본 적이 없대. 우리가 가르쳐주자.
음, 어쩔 수 없지 뭐.
고마워.
우선 바람의 저항을 받지 않게 날개를 접어야 돼.
날개를 접는다.
출발할 땐 이렇게 몸을 앞으로 기울이고
몸을 앞으로 기울인다.
앞을 딱 봐야지.
네.
그대로 쭉 내려가는 거야.
네. 어?
괜찮아?
이제 시작이야. 자, 빨리 일어나야지.
레이니 너무 무섭다.
그래도 구름이가 친절하게 도와주고 있잖아.
당근과 채찍 훈련으로 둘 다 실력이 엄청 좋아질 거야.
우와, 정말 기대된다.
둘 다 정말 열심인데?
점프 거리가 꽤 늘었어.
둘 다 이제 엄청 잘하던데?
그야 꾀부리지 않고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어쩌면 저 둘이 골드비즈를 딸지도 모르지.
구름이!
어,
린이랑 연희는 우리의 라이벌이란 말이야. 골드비즈는 우리가 따야 된다고. 알았어?
어, 미안해. 근데 사실 난 승부의 결과보다 노력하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구름이 정말 착하다.
우리 좀 더 연습하자. 응.
어...
드디어 리루 스포츠 시작입니다.
목표는 골드 비즈리스트!
모두의 열정으로 시계를 녹여주세요, 매. 예!
안 봐준다. 내가 할 말이거든. 제자리에 서고 준비.
단테 빨리 달려!
둘 다 진짜 빠른데? 우와! <laughs> 골드 비즈는 내 거라고! 우와! 우승은 단테! 고추 잠자리!
축하한다. 첫 번째 골드 비즈리스트네.
단테! 무지무지 아쉽지만 이것도 승부야. 정말 축하해. 고추 잠자리. 그래, 맞아. 고마워.
어, 뜨거운 승부, 뜨거운 눈물, 멋있어. 이게 리루 스포츠지.
숨겨왔던 내 힘을 해방시키겠어. 페어리루 스피드 점프!
우승은 포기야, 매.
<laughs>
스노우보드 우승은 해바라기야, 매.
눈사람 경기의 우승은 리프와 바이올렛 팀.
눈사람 씨름의 우승은 올리브와 글루미 팀이야, 매.
리루 슬레이는 투구뿔과 사슴뿔 팀이 우승!
써니와 레인보우 팀,
마이너스 오 점.
음?
엉겅퀴와 체리 팀,
마이너스 팔 점.
모두들 괜찮은 비거리네요. 다음은 캐롯과 토마토 팀.
다음이야, 우리 잘하자.
연희야, 곧 우리 차례야. 어? 너 왜 그래?
어떡하지? 난 너무 긴장돼.
음. 자,
어?
이거 한번 껴봐.
어? 우와, 음악 덕분에 마음이 편해져.
그치? 음악은 긴장된 마음을 풀어주거든. 예!
고마워. 연희랑 나 열심히 할게.
포사 잘했어!
그럼 다음은 연희와 린팀.
어. 어. 우와.
제법인데?
어머나! K포인트를 훌쩍 넘어내요.
착지도 성공이야!
지금까지는 일 등이야, 미. 골드비즈를 받겠는데요? <laughs>
둘 다 몰라보게 성장했네. 내가 저 둘과 경쟁해야 하다니.
자, 이제 우리가 뛸 차례야. 뭐해, 빨리 가자.
어, 음. 아, 너무 아파.
구름이!
으, 으, 배가 너무 아파.
갑자기 왜 그래?
아무래도 못 뛰겠어.
뭐?
구름이의 배탈로 레이니와 구름이 팀은 기권, 우승은 연희와 린팀.
어...
어, 이걸로 된 거야.
축하해, 연희야.
어, 눈이다. 어떻게 된 거지?
어쩌면 경기 결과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걸지도 모르겠군요.
이대로라면 봄은 영원히 오지 않을 거예요.
우리 열정이 제대로 전해지지 않은 건가?
혹시 누군가가 진심으로 임하지 않은 거 아닐까?
아, 누구야?
미안해. 다 내 탓이야. 내가 거짓말을 했어. 거짓말로 아프다고 한 거야.
뭐?
구름이, 아니 대체 왜 그런 거야?
경쟁하고 싶지 않았어. 그게 연희랑 린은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골드비즈는 둘이 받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했어.
말도 안 돼.
구름이, 우리도 누구보다도 열심히 노력했잖아.
아, 하지만 연희는 겨울 스포츠는 처음이라니까 멋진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었거든.
자기보다 친구를 더 생각하다니. 넌 정말로 착한 아이야. 하지만 이번 일은 린과 연희를 위한 일이 아니야. 잘 봐. 연희랑 린도 기뻐하지 않잖아.
어,
우릴 생각해주는 네 마음은 고마워. 하지만 린이랑 난 정정당당하게 겨뤄주길 바랬어.
맞아. 제대로 겨뤄서 실력으로 이기고 싶었어.
어,
<laughs> 너희들의 그 자신감 정말 마음에 드는데? 하지만 정정당당하게 겨루면 우승은 우리 차지가 될걸?
그럼 레인이랑 구름이가 다시 도전하는 게 어때?
어? 어? 그래! 다시 도전해서 승부를 가리는 거야.
맞아. 부탁이야. 도전하게 해줘.
어?
어, 눈이 그쳤어.
어.
글루미, 선생님들께 부탁하러 가자.
아, 그래.
이렇게 재도전하는 건 처음이네요.
어떻게 될까요, 매?
그야 예측할 수 없지요, 냥. 하지만 지금 저 아이들에게서 뜨겁고 순수한 열정이 느껴져요, 냥.
구름이 준비됐지?
물론이지. 그럼 ready go!
우와, 굉장하다.
K포인트를 넘어섰어.
대단하다.
굉장해. 저렇게 멀리 날다니. 아, 착지도 성공이야, 매.
어?
어.
어.
우승은 구름이와 레이니 팀! 축하해요, 냥.
선생님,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축하해. 결국은 연이랑 내가 졌지만 그래도 정정당당하게 겨뤄서 정말 기뻤어.
린,
축하해. 그리고 멋진 점프를 보여줘서 고마워.
연희야, <laughs> 고마워.
아, 그리고 린, 나 린이랑 처음 만났을 때보다 체력이 훨씬 자신감이 생겼어. 나랑 같이 스키 점프 뛰어줘서 정말 고마워.
연희야.
정말 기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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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뭐지?
야, 스노우 파피용이에요, 냥.
봄을 알리는 나비가 눈을 떴어요.
아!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려는 거지?
얼음이 깨졌어.
시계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굉장해!
엄청 크다. 햇볕 기분 좋다. 해바라기도 참.
모두의 뜨거운 열정이 시계에게도 잘 전달된 것 같네요.
네. 이제 곧 봄이 올 것 같은데요?
열심히 운동하고 들어온 온천.
정말이지 최고야.
아무래도 모두 열심히 했다고 태양이 보답을 해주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열심히 한 페어리루 모두가 골드 비즈리스트예요.
배워봐요, 페어리루 아카데미. 오늘은 리루 스포츠에 대해 배워볼까? 리루 스포츠는 사 년마다 한 번 열리는 리틀 페어리루의 겨울 스포츠 대회래. 여러 가지 경기가 있는데 각자 하고 싶은 경기에 출전할 수 있어.
나랑 린은 스키 점프에 도전했는데 구름이와 레이니가 가르쳐준 덕분에 아주 멀리 뛸 수 있었어.
각각의 경기에서 우승을 한 페어리루는 골드비즈를 받을 수 있는데 사실 골드비즈보다 더 중요한 건 스포츠에 대한 열정으로 얼어있는 시계를 녹여서 봄을 부르는 거야.
모두 정말 열심히 노력했어. 우린 아쉽게 지긴 했지만 그래도 정정당당하게 겨뤄서 정말 기뻤어. 언젠가 또 스키 점프에 도전하고 싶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리루리루 페어리루.
린, 내 얘기 좀 들어봐. 우리 반 애들 다 같이 페어리루 그림 연극을 만들기로 했는데.
어? 내가 주인공?
응, 맞아. 그리고 이게 린이 입을 옷이야. 친구들이랑 다 같이 그린 거야.
우와, 예쁘다. 전부 예쁜 디자인들 뿐이라 못 고르겠어.
다음 이야기, 연희와 친구들의 그림 연극, 재생의 노래, 바다와 별들과 꽃들과 꿈들이.
리루리루 페어리루.
리루리루 페어리루.
Three, two, one, 리루리루 페어리루 한 번 더 리루리루 페어리루.
따르릉 자명종에 눈을 반짝 뜨고서 꿈속의 고민들은 접어둬 good morning. 예쁘게 차려입고 외출 준비 오케이. 귀엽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미래 내 모습을 꿈꾸는 우리들은 오늘도 원더풀. 순조롭게 출발 순식간에 도착 좀 더 멀리 뛸 수 있어. 한 발짝 페어리루 체인지로 두 발짝 꿈꿔왔던 나의 모습 미래를 여는 문을 열쇠로 돌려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한 세계. 하나 둘 셋 리루리루 페어리루 가득해. Happy happy happiness 마법을 품은 문이 열리는 소리 귀를 기울여봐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리루리루 페어리루.